반갑습니다. 카프리입니다. 오늘 마스터 듀얼에서 극신 신규 지원 카드가 추가된다고 해서 신규 지원 소개도 할 겸 간단한 전개 알아보겠습니다. 신규 지원부터 알아볼까요? 첫 번째 카드는 극성수 굴린 브루스티입니다. 소환 시 패에서 극성 몬스터 한 장을 내려놓을 수 있고 묘지에서 극성 몬스터 한 장을 salvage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 소환 시 다른 패의 극성 몬스터를 소환하는 효과도 괜찮지만 극신 소환 조건은 튜너 한 장과 비튜너 두 장이기 때문에 이 효과 한 번만으로는 극신을 소환할 수 없는 난해함이 있습니다. 다음 카드는 극성공 이발디입니다. 자신 필드에 극신이나 극성이 존재하면 패특소가 가능한 몬스터입니다. 중요한 건 이게 아니고 이번 효과인데 소환에 성공하면 덱에서 극성보 카드를 서치할 수 있습니다. 극성보가 옛날에 나온 카드들이라 그런지 뭐 쓸만한 게 썩 없는데 이번에 지원받은 극성보 스발린의 효과가 정말 뛰어나서 이 카드 서치를 위해 투입했습니다. 세 번째 신규 카드는 극성보 스발린입니다. <laughs> 어떻게 카드 이름이 스발린. 극신 몬스터가 존재하면 상대 필드의 모든 앞면 표시 카드를 무효화시킵니다. 몬스터는 물론 발동하려고 앞면이 된 일반 마함들도 모두 막아버릴 수 있습니다. 다만 무효화 효과는 스킬 드레인처럼 쭉 무효되는 건 아니고 발동 시점 기준으로 무효화시킵니다. 2번 효과는 극성 몬스터를 릴리즈하고 묘지에서 극신을 부활시킵니다. 이 효과도 나쁘진 않지만 스발린의 1번과 2번 효과는 한 턴에 어느 쪽이든 하나만 발동시킬 수 있기 때문에 중요도는 낮은 편입니다. 마지막 신규 카드는 극성보 흘리드스칼브입니다. 극성 몬스터를 덱 특소시켜주는 충격적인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카드로 소환된 몬스터가 앞면으로 존재하면 자신은 극신 몬스터만 엑덱에서 꺼내야 하는 제약이 걸립니다. 언뜻 보기에는 야, 이거 코스트 없이 덱 특소 개꿀 하는데 극신의 장점은 극성 몬스터를 아무거나 한 장 잡으면 1링크 굴베이그를 뽑고 덱에서 싱크로 소재를 조달할 수 있다는 점인데 잘 보세요. 굴베이그는 극신이 아닙니다. 극성천이거든요. 흘리드스칼브로 나온 몬스터로는 굴베이그를 뽑을 수가 없어요. 저는 이 점 때문에 흘리드스칼브를 투입하지 않게 됐습니다. 그래도 덱 특소하는 효과는 강력하니까 취향에 따라서 여러분들 마음대로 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간단한 전개 알아보겠습니다. 극신은 전개 난이도가 정말 쉽습니다. 딱 저를 위한 덱이죠. 극성 한 장만 잡으면 바로 시작할 수 있어요. 자, 극성 몬스터를 아무거나 소환합니다. 그 몬스터를 소재로 1링크 극성천 굴베이그를 링크 소환하고 굴베이그의 효과로 카드 3장을 제외한 후에 덱에서 극성 몬스터를 소환합니다. 이때 히포카니발이 있다면 그 카드를 체인에서 발동시켜주고 거기서 나온 토큰을 사용하면 카드 소모를 경감시킬 수 있습니다. 스발린을 서치해주는 극성공 이발디를 제일 먼저 골라주고 알비스도 고르고 2레벨 튜너 발큐리아도 골라서 소환을 합니다. 이발디 효과로 스발린을 서치하고 2레벨 튜너 1장, 4레벨 몬스터 2장으로 오딘을 굴베이그 링크 아래에 싱크로 소환합니다. 마지막으로 스발린을 세트하면 끝입니다. 다음은 극성령 알비스와 아무 극성 몬스터 한 장으로 시작하는 전개입니다. 굴베이그 소환하는 데까지는 똑같습니다.
굴베이그 효과로 알비스를 한 장만 제외하여 덱에서 극성공 이발디를 특수 소환합니다. 이발디를 체인 1, 알비스를 체인 2에 놓습니다. 이발디로 스발린을 서치하고 알비스 효과로 필드에서 한 장, 덱에서 두 장으로 극신 몬스터를 특수 소환합니다. 이렇게 소환한 극신은 정규 소환이 아닌 특수 소환이기 때문에 극신 공통 효과인 묘지 부활 효과를 쓸 수 없다는 점 알아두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마스터 듀얼에서 새로 추가된 극신 신규 카드와 기본적인 전개 알아봤습니다. 시간이 되면 또 극신 덱 깎아서 올 테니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까지 건강하세요. 츄스!